예, 새로운 한 주가 시작되었습니다. 우리 찬송가 삼백삼십칠 장으로 오늘 아침 시작하겠습니다.
내 모든 시험 무거운 짐을 주 예수 앞에 아뢰이며 근심에 쌓인 날 돌아보사 내 근심 모두 맡으시네. 무거운 짐을 나 홀로 지고 견디다 못해 쓰러질 때 불쌍히 여겨 구원해 주리 은혜의 주님 오직 예수.
내 모든 괴로움 닥치는 환난 주 예수 앞에 아뢰이면 주께서 친히 날 구해 주사 넓으신 사랑 베푸시네. 무거운 짐을 나 홀로 지고 견디다 못해 쓰러질 때 불쌍히 여겨 구원해 주리 은혜의 주님 오직 예수.
내 짐이 점점 무거워질 때 주 예수 앞에 아뢰이면 주께서 친히 날 구해주사 내 대신 짐을 져주시네.
무거운 짐을 나 홀로 지고 견디다 못해 쓰러질 때 불쌍히 여겨 구원해 주리 은혜의 주님 오직 예수. 마음의 시험 무서운 죄를 주 예수 앞에 아뢰이면 예수는 나의 능력이 되사 세상을 이길 주시네. 무거운 짐을 나 홀로 지고 견디다 못해 쓰러질 때 불쌍히 여겨 구원해 주리 은혜의 주님 오직 예수.
은혜로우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새로운 한 주를 시작하게 하셨사오니 이 험한 세상을 살아갈 때에 우리 인생의 수고의 짐, 우리의 마음의 무거운 죄짐들을 다 예수님 앞에 내려놓는 믿음을 우리들에게 허락해 주셔서 오늘 하루의 이 삶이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살아갈 수 있게 하여 날마다 저희들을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로 인도하시고 보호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 기도드립니다. 네. 네, 오늘 본문 말씀은 욥기 오 장에서 십육 절 말씀을 읽도록 하겠습니다. 나라면 하나님을 찾겠고 내 일을 하나님께 의탁하리라. 하나님은 헤아릴 수 없이 큰 일을 행하시며 기이한 일을 셀 수 없이 행하시나니 비를 땅에 내리시고 물을 밭에 보내시며 낮은 자를 높이 드시고 애곡하는 자를 일으키사 구원에 이르게 하시느니라. 하나님은 교활한 자의 궤계를 꺾으사 그들의 손이 성공하지 못하게 하시며 지혜로운 자가 자기의 계략에 빠지게 하시며 간교한 자의 계략을 무너뜨리심으로 그들은 낮, 낮에도 어두움을 만나고 대낮에도 더듬기를 밤과 같이 하느니라. 하나님은 가난한 자를 강한 자의 칼과 그의 입에서 또한 그들의 손에서 구출하여 주시나니 그러므로 가난한 자가 희망이 있고 악행이 스스로 입을 다무느니라. 네, 오늘 어, 오 장 두 번째 부분은 엘리바스가 욥에게 권면하는 그러한 내용입니다. 한마디로 어, 지금 고난당하는 자, 고통당하고 있는 어, 친구 욥을 향해서 하나님을 찾으라, 하나님께 기도하라 라는 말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어, 욥이 이 엘리바스의 말처럼 하나님을 믿지 않았다든지 하나님을 떠나서 그의 길을 행했다고 하면은 엘리바스의 오늘 충고는 당연한 것이고 우리가 시험당하는 자, 죄로 인해서 어려움을 당하는 자들에게 해줄 수 있는 그런 믿음의 충고인 것 같습니다.
오늘 엘리바스가 이야기하는 하나님은 전능하신 하나님, 가난한 자를 일으키시는 하나님, 능력의 하나님을 우리에게 소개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구원의 능력을 이야기하는 거죠. 우리가 읽고 있는 모든 성경에서는 엘리바스가 이야기하는 이러한 하나님을 찬양하는 그러한 내용으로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특히 우리가 시편 삼십칠 편에 읽어보면 시편 삼십칠 편은 하나님께서 악인을 무찌르시고 의인을 구원하신다는 그런 소망의 찬송을 하고 있는 그러한 시가 되겠습니다. 그러면서 이 땅에 살아가면서 악인의 형통함을 부러워하지 말라고 이야기합니다. 악인의 형통함은 반드시 어, 사라질 것을, 엎드려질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십삼 절부터 시인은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을, 하나님이 우리 인생에 어떤 일을 행하시는가를 이야기하며 하나님을 의지하라고 우리에게 권면하고 있습니다. 시편 삼십칠 편 이십삼 절입니다. 여호와께서 사람의 걸음을 정하시고 그의 길을 기뻐하시나니 그는 넘어지나 엎드려지지 아니함은 여호와께서 그의 손으로 붙드심이로다. 그렇습니다. 오늘도 내가 어, 내 팔 흔들면서 내가 살아가고 있는 것 같지만은 하나님은 모든 사람들의 삶의 걸음, 걸음을 어, 알고 계시고 그가 어떠한 삶을 살아야 될 것을 이끌고 계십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내가 의롭게 살아가는 것, 내가 하나님 앞에 가는 그 길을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거예요. 우리가 잠시 잠깐 시험이나 환난에 의해서 넘어지는 순간이 있으나 하나님께서 그의 손으로 우리를 들어주신다는 그런 말씀이 되겠죠. 예수님께서는 우리에게 이렇게 권면하십니다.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편히 쉬게 하리라. 너희는 내게 배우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우리의 인생의 삶의 짐, 우리의 무거운 짐을 예수님께서 아시는 거죠. 우리가 하나님 앞에 이제 우리의, 우리의 인생의 짐을 지고 나가는 것을 오늘 본문은 의탁한다라는 말을 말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 의탁한다는 이 말은 어, 히브리어 원어에 보시면은 골이라는 단어를 쓰고 있는데 이 골이라는 단어가 의탁, 위탁, 맡긴다 이런 뜻도 있지만은 굴러간다 이런 뜻도 있습니다. 굴러간다는 것입니다. 내 인생의 태산과 같은 그러한 짐이, 수고가, 그런 시험이 굴러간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와서 하나님께 모든 것을 맡길 때에 이것을 의탁한다고 이야기하고 히브리어는 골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 한 사람 한 사람 한 영혼을 향한 하나님의 모든 계획이 있으시고 그 계획에 우리가 맡길 때에 우리의 태산 같은 짐을 굴러가게 하는 그러한 능력을 우리에게 줄 믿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하나님께 모든 것을 맡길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 앞에 펼쳐진 모든 일들을 우리가 알 수는 없습니다. 그렇지만은 하나님께서 우리의 앞길을 해두시고 우리를 그의 손으로 붙들고 계시는 한 우리가 잠시 시험에 넘어질 수는 있으나 아주 엎드려지지 아니한다는 것입니다. 그런 하나님의 그 구원의 능력의 힘이 어디에서 나오는 것입니까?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그 믿음에서 나온다고 성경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대로 수고하고 무거운 짐을 다 예수님 발 앞에 놓을 때에 그 짐은 이미 나의 것이 아니라 예수님께서 그 짐을 맡아주신다. 이것이 무엇입니까? 바로 이것이 믿음입니다.
이 믿음을 가지고 오늘도 우리의 내가 해결할 수 없는 이런 인생의 문제나 내가 벗어버릴 수 없는 이런 죄짐들을 예수님의 십자가 앞에 내어놓을 때, 그런 믿음으로 나아올 때에 예수님께서 우리의 죄짐을 맡으시고 우리의 심령의 평안을, 오늘 하루에 우리의 삶의 화평을 우리에게 주실 줄 믿습니다. 오늘 말씀을 기억하시면서 우리 하나님 앞에 같이 기도하는 시간을 가지겠습니다. 우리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